히브리 성경 창세기 일 장 이 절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입니다. והארץ הייתה תוהו ובוהו וחושך על פני תהום ורוח אלוהים מרחפת על פני המים. 다시 읽겠습니다. והארץ הייתה תוהו ובוהו וחושך על פני תהום ורוח אלוהים מרחפת על פני המים. 요 베는 그리고라는 접속사입니다. 히브리어 성경을 읽다 보면 이 베, 어, 독일어 발음이죠. 어, 히브리 원래 발음은 웨인데 어, 독일식 어, 히브리 발음은 어, 베라고 읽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이 부분을 어, 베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하아레츠, 이 하는 정관사입니다. 그 땅은, 그리고 그 땅은, 자, 명사가 나왔으니까 동사가 나오겠죠? 하여타, 하야 동사의 과거형입니다. 이 하야 동사는 있다, 이다 첫 번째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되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가지다라는 의미로 갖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한 칠십 퍼센트는 있다라고 많이 해석이 됩니다. 과거기 때문에 과거로 해시겠죠? 있었다. 토후, 흑암이 있었고, 그리고 와 보후, 황폐했고, 베 호셰크, 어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시게 되면 그리고라는 접속사가 요 베, 요 샤와라는 땡땡 점 두 개가 있는 그리고에 있는 반면에 이 파타흐라는 이 우 발음에 우, 우, 우 발음이 된다. 우 모양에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요것도 어, 문맥상 이렇게 변형되는 것 뿐입니다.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요것도 그리고라고 있습니다. 바, 보후, 베, 호셰크. 자, 그런데 문장들이 끝나지 않고 연속해서 이어지고 있어요. 그러할 때 우리는 어디 어디서 끈을 읽을까를 생각할 때에 히브리어에서는 친절하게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베, 하, 아레츠. 그 땅은 하였다. 어떻게 있었다? 어두웠고 그리고 혼돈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요 위에 보면 점 두 개가 찍힌 걸 볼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요 점 두 개 이름이 자캡 카르툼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끊어서 읽고 쉬었다 가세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우리가 해석할 때에 이렇게 끊어 읽습니다. 보시면 자, 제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 절을 읽어볼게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그 땅은 어떻게 있었다? 혼돈하며 공허했었습니다. 라고 끊어 읽는 거예요. 히브리어 문맥상 그렇습니다. 그리고 베, 호셰크 어둠이 알 전치사 어디 어디 위에 페네 어느 표면 위에 테홈, 테홈은 깊은 바다 혹은 깊음으로 표현이 되는데요. 훗날 요한계시록 구 장에서는 이 깊음이 무저갱으로 표현됩니다. 깊은 표면 위에 어두움, 흑암, 그리고 공허함의 땅은 있었습니다. 베 루아흐 엘로힘, 하나님의 영은 메라헤페트, 분사죠. 명사가 나왔으니까 동사 아니면 분사가 나와야 돼요. 그런데 동사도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미래가 있을진데 분사는 이 현재를 말하고 있어요. 메라헤페트, 라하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드라이브, 운행하고 있었습니다. 알, 똑같은 알 있죠? 어디 어디 위에? 표면 위에, 물 위 표면 위에 운행하고 움직이고 계셨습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보게 되면 이 마임, 물이고 그 바다인데 이 테옴과 물이 같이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테옴이 또 어디에 나오냐? 자, 계시록 구 장에 나옵니다. 볼까요? 구 장. 계시록 구 장에 보게 되면 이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 하, 암, 합, 베, 함, 멜, 아크, 하, 하미시, 타칼, 바쇼파르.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 바, 에레, 내가 보니 하코카프, 별이 보니, 자, 어, 이게 좀 떠있죠. 노펠, 떨어진 별, 민, 하샤마임, 하늘에서 떨어진 별을 보니 라아레츠, 땅으로 떨어진 별을 보니 바 인나텐 로, 그에게 주어졌습니다. 마프테하, 열쇠가 주어졌습니다. 부에르 하테옴, 부에르 하테옴이 무저갱으로 한글 개역개정을 번역을 했거든요. 자, 부에르 하테옴, 깊은 무저갱. 다시 창세기 일 장으로 보겠습니다. 똑같으죠? 테홈.
창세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깊은 어떤 무저갱, 그 테홈이 여기에도 기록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והארץ הייתה תוהו ובוהו וחושך על פני תהום ורוח אלוהים מרחפת על פני המים. 창세기 일 장 이 절입니다.